인테리어 철거가 끝나면 가장 먼저 들어오시는 분이 전기사장님입니다. 스위치나 콘센트 증설을 위해 바탕면 까내는 작업도 해야하고 목공 작업 전에 배선을 미리 따놓기도 합니다. 미리 작업해놓은 배선은 다른 공정에서 가려서 묻어버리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이후 가구까지 모두 끝나면 조명 설치를 합니다. 바쁜 전기공사 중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이 전선 작업입니다. 콘센트, 스위치, 조명 등이 설치될 곳에 적절한 전선을 분배하고 전기 용량이 큰 인덕션 같은 제품은 단독 배선도 해놔야 합니다. 이때 사용되는 게 합성수지관인 CD관입니다. 콘크리트 벽체나 가벽안 혹은 천장에 매설되어 이후 기기 설치 때 연결하는 것이지요. 주름이 지어 있어 주름관으로도 불리고 작업성도 좋아 전기 기사님들한테는 필수 아이템입니다. 그런데 22년 법 개정으로 천장 안에는 CD관이 아닌 안전성이 강화된 금속관을 사용해야 합니다. 작업성이 안 좋아 비용이 올라가고 공간도 더 차지하기에 천장고가 낮은 구축 인테리어에서는 시간과 비용이 더 늘어납니다. 간혹 현장에서 잘 안 지켜질 수는 있기에 적법한 자재가 무엇인지는 알고 있어야